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오늘 상승한 종목들 재료와 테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지수 같은 경우 아침에 좀 쉬-, 쉬지도 않고 밀면서 어, 좀 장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그 좀 종목들 개별 종목이나 테마도 좀 메인 테마도 없는 느낌이었고, 개별 종목들도 개별, 개별적으로 호재에 있어서 움직이는 종목들 별로 없었고, 타, 어, 아침부터 그렇게 막 상승 탄력이 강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제 한 점심 이후로부터 시장이 반등을 좀 해줘서 좀 많이 반등을 해줬어요. 그래서 일봉상도 이제 거의 이십이 평 부근에 좀 안착을 하는 모습이고, 음, 지금 현재 시장이 그래도 어쨌든 저점을 계속 깨거나 그러진 않고 이제 좀 저점을 높이면서 횡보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어, 물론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모르지만 좀 솔직히 단기 매매하는 입장에선 좀 개인적으로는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강한 테마도 안 보이고요. 일단 오늘 어떤 테마가 움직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스팩주가 좀 강한데, 어, 사실 이제 스팩이라는 종목들이 인수합병 목적으로 만들어진 주식인데 전반적으로 시총이 되게 작고 소형주, 약간 우선주, 품절주, 스팩주 약간 이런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죠. 엄청 시총이 작고 굉장히 유-, 그 작아서 움직임이 가볍다는 거. 그래서 뭐 특별한 호재가 없는데도 이상 급등한 종목들이 지금 많아요. 삼성 스팩 사 호, 유진 스팩 육 호, 화이체 육 호 스팩, 키움체 오 호 스팩, 신영 스팩, 신영 스팩 오 호. 어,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어, 제가 잘 모르는 재료로 이상 급등한 종목들에서 매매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러다 보니까 스팩주들을 매매를 좀 안 했는데, 어, 이제 삼성 스팩 이 호가 얼마 전에 이제 엠피인가 그 메타버스 관련한 회사와 합병 기대감 때문에 그게 신호탄으로 다른 스팩주들 자체가 테마가 생성이 됐어요. 근데 얘네들은 이제 별다른 호재 없이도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투자하실 때 특히 장기적으로 보유하실 생각이라면 언제 이런 가벼운 종목들은 누가 큰 물량 한번 던지기만 해도 급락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 주의하셔야 하고요. 다음 정치 테마주로 이재명 테마가 오늘 좀 괜찮았습니다. 이제 수성 이노베이션이 대장으로 상한가, 코렌, 카스. 어, 사실 먼지 움직인 건 코렌도 있었고 그 다음 카스 같은 게 움직였는데 결국 상한가를 안착한 건 수성 이노베이션이고 나머지는 어, 상한가까지는 실패하는 모습이었어요. 수성, 수성 이노베이션은 원래 수성이었다가 관리 종목이었는데 관리 종목도 해제되고, 어, 이름도 수성 이노베이션을 바꿨고요. 디지털 화폐가 이제 K, 디지털 화폐 관련주 계속, 계속 디지털 화폐 관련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K사인이 오늘 오후에 좀 강하게 움직였고요. 버스 관련주들 천일고속이, 천일고속 말고도 몇 종목, 아, 한, 한, 한 두, 두 종목인가 세 종목 정도 움직였던 것 같은데 상승분을 좀 제대로 유지해주지 못했고요. 천일고속이 그나마 좀 유지했는데, 예, 천일고속 같은 종목들도 이제 거의 품절주 성격의 종목이에요. 약간 되게 유통 물량도 되게 적고 십사 퍼센트, 되게 약간 소형주인데 시총 천이백오십오억인데 이제 유통비율이 십사 퍼센트니까 굉장히 작죠. 얘도 어, 거의 품절주라고 봐야 하고, 이제 버스기사 백신 우선 접종 소식, 우선 접종 소식 나오면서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 고속, 고속버스 관련주들. 그다음 이제 한미 정상회담 관련주가 이제 한신기계, 한미 원전 동맹 기대감에 원전 관련 원천 기술 보유 부각, 일진파워. 어, 얘네가 이제 원자력 발전소 기기를 제작한다는 회사인데 또 기사에는 이렇게 붙였어요. 이제 미사일 지침 종료 때문이다, 이것에 대한 수혜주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어, 이 원자력 발전소 기기를 제작하면은 이제 원전 관련한 걸로 기대감을 상승해야 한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 미사일 지침 종료 때문이라고 하니까 그냥 우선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사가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다음에 이제 에스엔티 에너지, 에너토크 얘네들도 이제 한미 원전 동맹 관련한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제 경부 고속도로 지하화 관련해서 특수건설 좀 상승 나왔고, 소비 관련주들 이제 코로나 백신 본격화에 따라, 따라서 패션, 화장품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왔어요. 제이에스코퍼레이션, 본느, 배럴, 어, 토니모리, 그리고 씨엔씨 인터내셔널 이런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고, 어, 화장품주도 있고 여기에 이제 패션 관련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에 개별로 짓는 종목들로 누리플렉스, 이제 라인플러스와 중남미 아프리카 씨비디씨 플랫폼 진출 협-, 협력 엠오유 체결 소식의 상한가를 기록한 모습이고요. 액토즈 소프트가 이제 게임주인데 영업이익 증가 기사 나왔고, 비케이탑스 칠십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결정에 강세라는 기사, 케이티에이치, 케이티엠하우스와의 합병 최종 승인 속 급등, 유아이디 이제 관리 종목인데 상폐 위기에서 거래 재개 후 연속 급등, 연속 급등하고 있고요. 씨이랩은 이제 지난 십 일 국민은행 에이아이 서비스 프로젝트 착수한다는 기사, 이엠플러스 최대주주 변경 모멘텀, 케이맥, 엘이티와 흡수합병 기대감, 그리고 이제 재료 불명, 재료가 약간 불명하고 모호한 종목들로 아센디오, 미래산업, 비상교육 이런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뭐 미래산업 같은 경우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다는 기사가 십칠 일에 나왔었는데, 음, 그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적자를 보다가 이제 좀 흑자로 전환하는 수준인 것 같고요. 이제 비상교육 같은 경우 교육주인데 뭐 최근에 교육주도 움직임이 좀 있었고, 뭐 어제 뭐 기-, 좀 재료도 좀 붙어주긴 했는데, 어, 오늘은 뭐 특별한 기사가 있었던 건 아니고, 어, 그리고 이제 시간의 상한가나 뭐 시간에 상승을 했던 종목들을 보면 이제 스팩주들이 시간에서도 강했어요. 하나 에스비아이 스팩, 육, 신영 스팩 육 호, 오 호, 교보 구 호, 스팩 십 호. 뭐 스팩주들 같은 경우 특별한 지금 재료 없이 그냥 시총이 작고 그래서 움직이는 것 같으니까 주의하시고요. 특히 시간에서 상한가 같은 걸 기록한 종목들은 다음날 어, 시가 갭에서 밀리는 경우도 많으니까 정말 주의하셔서 매매하시고요.
어, 시장이 쉽지가 않아요. 계속 탄력이 굉장히 없고 좀 윗꼬리 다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고 상승분을 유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매매하실 때는 상한가 간다는 생각을 함부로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어, 정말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보수적으로 매매해야 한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거나 틀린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